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7월 18일 금요일 1년 성경 일독을 위한 365 가정예배서 252과 가장 위대한 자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에스겔 13장 1절로 23절, 찬송가 516장 요절의 말씀 에스겔 13장 23절입니다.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하도록 합니다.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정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에스겔 13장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저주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예루살렘이 결코 멸망하지 않으며 평강하다고 예언했습니다. 이들은 성경이 우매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 없이 외쳐대는 자는 우매한 자들입니다. 이들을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다고 했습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교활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특성은 영혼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임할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종교개혁자인 루터의 유명한 95개 조항의 마지막 부분에 에스겔 13장 10절 이하의 말씀이 인용되었습니다. 94조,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통과 죽음과 심지어는 지옥을 통과하기까지 열심히 쫓을 수 있도록 권면받아야 한다. 95조, 그리하여 거짓된 평강이 주는 안도감을 통해서가 아닌 많은 환난을 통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확보해야 한다. 거짓 선지자들은 듣기 좋은 말만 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은 그들의 행위를 틈이 난 벽에 해칠하는 것으로 비교했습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상을 섬기는 자들에게 평강을 선포한다는 것은 심판을 면하지 못할 일입니다. 심지어 노아나 다니엘이나 욥 같은 이들이 중보 기도를 한다고 할지라도 심판을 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회개의 메시지보다는 성도들이 죄를 범하고 우상을 섬겨도 여전히 축복의 메시지만 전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우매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매자를 따르지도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며 영광 받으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